안녕하십니까, 의성TV입니다. 오늘은 저희가 전국에 있는 딸기 스마트팜 농장에 찾아왔습니다. 스마트팜 대표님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본인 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35살 의성으로 귀농한 청년 오동혁이라고 합니다.
어디서 오셨어요?
<laughs> 아, 저 대구에서 왔습니다.
아, 대구에서.
네.
대구에서 귀농을 하러 오셨네요.
네, 그렇죠.
하게 된 계기가 있을까요?
20대 초중반 때 나는 32살이 되면 무조건 귀농을 하겠다. 이제 그런 막연한 꿈을 가지고 귀농을 준비를 했는데 이게 귀농이라는 게 쉽지 않기 때문에 정말 많이 좀 준비도 하고 교육도 받고 이제 그런 식으로 준비를 해서 귀농을 하게 되었습니다.
근데 그러면 20살 후반 때 귀농할 때 지원금이 있다는 걸 아셨죠?
네. 아니, 몰랐습니다. 이제 의성으로 귀농할 때는 복숭아로, 네, 복숭아로 이제 귀농을 하고 싶었는데 이 준비를 하는 과정에서 1억 5천만 원이나 보조금을 주는 이 스마트팜 사업이 있어가지고 저 혼자 귀농을 한 게 아니라 저희 가족들, 애기들도 있어가지고 같이 살 집이 필요해서 융자금을 또 이제 지원해주는 사업이 있어가지고 그거 사업도 또 받고 들어왔습니다.
아, 복숭아. 예. 결혼하신 거네요?
네, 했습니다.
결혼하신 지 얼마나 되셨습니까?
7년, 네, 7년 정도 된 것 같습니다.
그럼 결혼하고 여기 오신다고 마음을 먹으신 거네요?
와이프가 의성 사람이라 가지고 그러면 이제 의성으로 이제 귀농지를 선택을 한다면 뭐 큰 이제 불만 없이 따라가지 않을까.
배우자분이 의성분이세요?
네, 그렇습니다.
약간 큰 그림이 있으신 것 같은데 혹시 장인어르신 소 키우시나요?
아, 그렇네요.
네, 속입니다.
아,
뭐 120도, 150도 정도는 계시지 않을까. 지금 저 때문에 많이 파신 걸로 알고 있는데. <laughs> 네.
예. 요 시설대 좀 한번 소개해 주시죠. 여기.
온실 형태는 벨로형 온실이고요. 760평 정도 되고 재배 면적은 600평이고요. 그리고 이제 복합 환경 제어 시스템 이제 갖추어져 있어가지고 뭐 온습도 관리 이런 것들은 기본적으로 다 요 기기들이 다 도와줍니다.
무슨 뜻인지 모르죠.
다 알지?
이게 토경재배거든요.
치지 뭐.
아, 이게 수경재배.
아, 수경, 아이.
이게 수경재배. 이게 수경재배라고 하는데, 수경재배가 우리가 옛날에 알고 있는 딸기는 사실 땅에서, 그죠?
네. 네. 네, 그렇습니다.
땅에 숙여가지고 땅에 이렇게 했는데, 이렇게 아까 작업하는 걸 잠깐 봤어요. 그러니까 물 주는 거 아까 시스템을 보니까 노트북으로 이렇게 다 이렇게 탁 하니까 물이 나오고, 이게 지금 온도가 계속 유지해야 되죠.
네. 네. 지금 온도 설정을 23도로 설정을 해놨는데 이제 좀 있으면 지금 아직 23도가 안 돼가지고 아무런 변화를 못 느끼시는데 일단 저 뒤에 유동팬 같은 경우에도 온도에 맞춰서 돌아가고 이제 위에 천창이 있습니다. 저 천창들이 이제 온도가 높으면 자동으로 열립니다.
아, 뭐 지붕 열린다고요?
네, 지붕이 이제 예전에 가시던 나이트처럼 막 열리는 게 아니라 네, <laughs> 그게 이제 창문 열듯이 열립니다.
아, 예.
지금 뭐 열리는데 이게.
네, 지금 이게 온도가 이제 일정 온도가 지났기 때문에 이제 온도를 더 이상 안 올리기 위해서 이제 창이 있는 거죠. 그만큼 이제 예전 농업이랑 지금 농업이랑은 좀 많이 좀 다른 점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러면 27살 때는 이런 걸 예상하셨나요?
전혀 못했죠.
이거를 하기 위해서는 뭐 공부도 많이 해야 되죠.
그렇죠. 예전 어른들이 가장 많이 하시는 말씀이 할 거 없으면 농사나 지어라. 근데 그거는 정말 진짜 옛날 생각이신 것 같고, 지금도 계속 꾸준하게 뭐 농민사관학교라든지 아니면 기술센터 교육이라든지 이런 교육들을 들어가면서 이제 농사도 같이 병행하고 있습니다. 네.
지원받으려면은 그런 교육이라든지 이런 거, 그런 거 있죠. 1년 동안 교육을 받나요? 거기에 대해서.
제가 교육받은 기간은 이제 실습 기간 포함해가지고 2년 조금 안 되는 시간이고요. 우선 이제 경상북도 농업기술원에서 또 이제 교육을 이제 사전 교육을 좀 받고, 그 다음에 의성군 농업기술센터에서 이제 이론 교육과 실습 교육을 병행해서 이제 2년 조금 안 되는 시간 동안 교육을 받고 또 창업을 하게 되었습니다.
아니, 원래는 대구에서 회사원 하셨잖아요.
네.
여기 오셔가지고 이제 귀농하셔가 딸기 재배하시는데 직업 만족도는 어떤가요?
저는 정말 좋습니다.
더 신나요?
네, 이게 훨씬 낫습니다.
아까 보니까 새벽 4시에 일어나서 딸고 뭐 딸기 따고 뭐 그렇게 한다는데 그래도
네. 네. 그래도 이게 나은 게 뭐냐면 이제 근무 외에 그렇게 일을 하더라도 월급이 더 늘어나진 않습니다. 근데 농사는 내가 노력하면 노력한 만큼 돌아오는 게 농사인 것 같습니다.
그러면 진짜 조심스럽게 한번 여쭤보겠습니다. 이 매출
작년 매출은 계산이 되었는데 공사가 늦게 끝나면서 딸기를 제때 못 심어가지고 제가 비쌀 때 많이 못 팔았습니다.
올해는 많이 파셨나요?
일단 작년에 5,500만 원 정도?
11월, 12, 두 달.
아니죠. 12월부터 나왔거든요. 12월부터 이제 1월 해가지고 한 6주 동안 해서 그때 매출이 한 2,500만 원? 6주 동안?
와.
많이 보시네요. 여기 스마트팜에 혹시 따로 뭐 입주할 수 있는 조건이 있습니까?
네. 이 사업을 받기 위해서는 아까 전에 제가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교육을 다 이수를 해야 됩니다. 땅은 어느 정도 좀 준비를 해서 오시는 게 사업 진행하시는 게 좀 더 편합니다.
이 땅 장인어른 거 아니에요?
그렇죠. 임대입니다. 임대.
임대로.
네.
장인어른께.
네, 장인어른께 이제 임대차 계약서를 작성을 하고 토지 사용 승낙서도 받고 그렇게 지금 하고 있습니다.
예.
명의는 제 거 아닙니다, 땅은.
지출하고 있습니까?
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laughs>
예.
요게 한 600평, 750평이라 하셨는데 그럼 여기서는 딸기가 한 몇 상자 정도 나오나요?
네. 그게 가장 질문이 어려운데 하루하루 나오는 수확량 자체가 다릅니다. 한 상자에 2kg 정도 되는 상자에 40개, 50개 정도 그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 키로가 얼마죠?
키로에 8,000원, 9,000원 뭐 그렇게 한다고 하더라고요.
8,000원.
오늘 날짜로는.
마지막으로 의성에 오고 싶은 분들이 엄청 많을 거 아니에요.
네. 네.
그런 청년들에게 한마디 부탁드리겠습니다.
스마트팜이 농사를 대신 지어주진 않습니다. 이제 기존의 어르신들이 노하우가 이때까지 축적이 되어 있으시다면 저희는 그 노하우가 없기 때문에 그런 노하우를 보다 쉽게 데이터로 만들어주고 이런 이제 보조를 해주는 거지, 결국 농사는 사람 손으로 직접 짓는 거니까 네, 이 점을 꼭 기억해 주시고 오시는 게 좋지 않나, 현실적인 조언인 것 같습니다.
와, 우리 이제 마지막으로 퀴즈 하나 낼 겁니다. 저희가.
아,
네, 저희가 의성군에 관련된 퀴즈인데 자신 있습니까?
네. 이거 미리 좀 이렇게 좀 얘기를 해주셨으면 <laughs> 아, 네, 한번 해보겠습니다.
저희가 맞추시면은 선물로 엄청난 걸 드리겠습니다.
네, 네. 아, 알겠습니다.
이미 못 맞춘다고 밑밥을 까셨기 때문에 의성의 전기차 사업이 지금 활성화되고 있는데 21억 원을 보조해가지고 의성군이 전기차 사업을 하고 있습니다.
네, 네, 네.
총 몇 대를 지원하는지 알고 계십니까? 보기 드릴까요?
네, 보기 주십시오.
1번 130대, 2번 140대, 3번 141대, 4번 142대, 5번 500대.
130대, 140대,
저희 맞추시면은 바로 TV 갑니다.
140대 알겠습니다.
140대.
네.
바꿀 기인데 바꾸지 않겠습니까?
네, 뭐, 바꾸겠습니다.
그 표정이 이제 좀 밝아 보이는데요?
정답은 3번 141대였습니다. 아, 이거 제가 딱 한 대만 더 추가했으면은.
아, 아, 네. 어쩔 수 없죠.
틀리면 뭐 선물 없나요?
아, 틀리면 저희는 얄짤없습니다.
아,
아,
네, 틀리면 제가 딸기 좀 더 따먹는 걸로.
네.
아, 오늘 저희가 전곡에, 의성군 전곡의 딸기 농장에 인터뷰를 하러 왔는데 저희가 인터뷰하기 전에 딸기를 좀 따먹었거든요. 엄청 맛있습니다. 의성군 딸기 여러분들 많이 이용해 주시고 마지막으로 저희가 인사하도록 하겠습니다.
의성TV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알람 설정.
알람.
부탁드리겠습니다.